안녕하세요, TMook입니다. 왜 blockchain에 열광하는가 라는 거에 대해서 근본적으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게 아무래도 뉴스 순서상 코인이라는 투자 가치를 가지는 뭐 투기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이것이 먼저 회자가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 새로운 투자 수단? 뭐 이렇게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뭐 그 잘못은 아니니까요. 근데 그렇다기보다는요, 왜 blockchain에 열광하는지는 그동안은 이제 중앙화 시스템이라고 하죠. 이거는 제 blockchain 영상을 보셔도 되겠지만 쉽게 얘기하면은 결국에는 비밀은 소수가 라는 거예요. 소수가 관리해서 어 여기서의 비밀은 뭐냐면 바로 장부죠. 장부, 거래 장부 같은 거죠. 이런 것들은 모두가 알면 안 되기 때문에 뭐 어떻게 정확하고 비밀리에 관리를 하느냐를 중앙에 일부에게 맡기는 게 바로 중앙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 컨셉이죠. 그렇게 해서 장부가 계속 모이고 그걸 관리하고 견제하는 사람들이 계속 시스템으로 모이다 보니까 거대화된 게 지금의 중앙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 은행도 있을 수 있고요. 중앙은행도 있을 수 있고 뭐 정부의 일부 기관들도 마찬가지고요. 대부분의 뭐 개에서 개 있죠. 개 같은 거에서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이 개에서 그 장 하시는 분, 돈 관리 하시는 분, 다, 다 같이 하는 게 아니잖아요. 돌아가면서든 언제, 언제든 한순간에는 한 명이 하고 있습니다. 이게 중앙 시스템이에요. 어떤 관리를, 장부 관리를, 거래기록 관리를 소수가 하는 거. 이거죠. 근데 이게 대체할 수 있는 방법이 그동안 없었어요. 인간의 역사 속에서, 물론 연구는 계속됐지만 인간의 역, 역사 속에서 중앙화 시스템만 있었습니다. 실제로 작동했던 거는. 뭐 장부를 실제로 언제부터 썼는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적어도 천 년 이상 된 시스템이고 그걸 대체할 방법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 중앙 시스템이 뭔가 에러가 있겠죠. 완벽하지 않으니까. 문제가 있을 때 해결하는 방법은 중앙 시스템을 더 복잡하게, 더 한층 한층 쌓아서, 더 많은 절차를 만들어서, 더 중앙 시스템 다운 방식으로, 더 소수에게, 이런 방식으로만 해결이 됐었습니다. 근데 분산화 시스템이 등장을 한 거예요. 분산화 시스템은 지금은 대표적으로 이제 blockchain인 거죠. 그리고 이 blockchain의 하나의 수단으로 코인이라는 옵션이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 분산화 시스템은 말 그대로 아까 이 개에 의해서 보면 그 팀원들이 모두 한꺼번에 한, 다 같이 장부를 관리하는 거예요. 한 장부를. 거래 장부를 모두가 동시다발적으로 동시에 작성하고 동시에 그것을 관리한다라는 거죠. 말이 안 되죠. 보통 인간이 어떤 종이 위에 글을 쓸 때는 이게 말이 안 돼요. 근데 지금은 컴퓨터가 발달을 해서 이거를 컴퓨터 프로그램으로 이게 가능하도록 만든 게 바로 분산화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이게 무슨 의미를 가지냐면요. 역사 속에서 중앙 시스템밖에 없었다고 하, 했죠. 중앙 시스템밖에 없었다고 했어요. 역사 속에서 여태까지. 문제를 수정하는 방법도 중앙 시스템의 방식대로 해왔습니다. 근데 이거를 분산화 시스템이 인간의 역사 속에서 처음으로 등장을 해서 드디어 이게 무슨 분산화가 중앙화를 공격해서 밀어내고 없애고 이렇다는 게 아닙니다. 중앙화의 영역이 있는데 지금까지 있었고, 다만 중앙화를 대체하거나 중앙화가 더 비효율적인 부분에서 그걸 대체하거나 중앙화가 잘못하고 있는 부분을 중앙화가 아닌 방식으로 수정할 수가 없었는데, 분산화가 등장함으로 인해서 드디어 서로가 서로 그 중앙화를 보완할 수 있는 부분은 분산화가 나서서 보완을 해주고, 또 이 세상의 중앙 시스템으로만 돌아갈 수는 없는 거잖아요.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하나의 시스템으로만. 자본주의도 있고 사회주의도 있는데 자본주의도 하나가 아니죠. 사실은 시스템이 전부 다 다르잖아요. 조금씩. 그런 것들로 봤을 때 이제 분산화의 등장이 왜 사람들이 열광을 하고 혁신이다라고 얘기를 하냐면, 인간의 역사 속에서 장부와 거래 기록 같은 것을 관리하는 거에 있어서 처음으로 다른 시스템이 나온 거예요. 물, 물론 세세하게는 여러 가지 연구들도 있었고 시도도 있었습니다만, 상용화를 실제로 가능할 것이라고 예상할 수 있는 기술은 처음 나온 겁니다. 그래서 분산화 시스템이 대표인 현재 blockchain에 사람들이 그렇게 연락, 열광하고 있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 TMook이었습니다.